예, 준비한 음식이 이제 나왔습니다.
와!
<laughs>
사시미는 어떤 거부터 먹어야 돼요?
아, 예, 흰살 생선부터 이제 쭉 돌아가다가 제일 나중에 느끼한 걸 드시면 돼요. 한번 드셔보시고.
어떻게 먹어야 돼요?
아, 자, 보통 이제 사시미를 드실 때 이제 와사비를 풀고 먹는데 그러면 잘못된 거고, 이제 생선을 우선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와사비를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무순을 이렇게 놓고 싸보세요.
네.
예, 그리고 간장에 찍으시면 돼요.
이렇게 먹으면 돼요?
예, 그럼요. 맛이 어떻습니까?
맛있어요.
아, 예. 자, 이제 회를 드셨으니까 이제 회는 사케가 제일 어울린다고 봐요, 저는. 그래갖고 이제 제일 이제 가격 대비에 간단한 이제 사케를 준비했어요. 준마이 S라는 이제 정종인데 한번 드셔보시고 회랑 같이 곁들여서 드시는 게 제일 어울려요. 자, 오늘 이제 도미가 좋으니까 도미를 한 점 올리고 아까처럼 드세요. 와사비를 간장에 풀게 되면 너무 지저분해지니까 항상 생선에 묻히고 그 다음에 와사비 무순을 싸갖고 드시는 게 제일 깔끔하게 드시는 방법이에요. 쌌다가 간장에 찍고 드시고 그 다음에 정종 한 잔 드시고. 자, 한번 드세요. 향이 좋죠?
네.
아, 예, 예. 원래 이제 보통 한 잔 드시고 이제 정종을 드시는 게 제일 이제 깔끔하게 드시는 방법이고, 나중에 이제 오차를 이제 한번 입을 헹구시고 드시는 게 제일 맞습니다. 예, 오차 드시면 돼요. 자, 입을 한번 헹구셨으면 이제 도로를 드시면 돼요.
항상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이제 와사비 좀 놓고 무수 놓고, 이제 모르시는 분은 이제 와사비를 여기다 푸는데 나중에는 주변이 지저분해 갖고 오히려 이제 마이너스니까 항상 그렇게 드시는 게 정석이죠. 도루는 맛이 진할 거예요, 되게. 그러니까 도루를 드시게 되면은 이제 흰살 생선 맛을 전혀 모르니까 항상 제일 나중에 드시고, 이 회를 다 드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해물을 드시는 거예요.
되게 고소해요.
아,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해물을 한번 드시고, 해물은 이제 순서가 없어요. 그냥 드시고 싶은 거 먼저 드시는 게 제일 나아요. 이건 성게알부터 우선 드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이건 어떻게 먹어요?
아, 이것도 똑같이 간장에 살짝 찍어서 드시는 게 나아요. 그럼 고소하죠.
입안에서 그냥 녹아요.
예. 그 다음에 다시 이제 5차로 입을 한번 헹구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전복을 드시고. 아마 신선할 거예요, 되게.
이게 잘 안 집어져요.
잘 안 잡히죠? <laughs> 네, 초장에 찍어 드시고, 네, 신선하죠.
꼬들꼬들.
예, 그쵸. 자, 이게 이제 정식의 메뉴인데, 그 다음에 이걸 다 드시면 이제 식사가 나와요. 식사를 드시면 돼요. 초밥도 드시는 순서가 이제 흰살 생선을 먼저 드시고, 이 순서대로 이제 쭉 나가시면 돼요.
그냥 이 순서대로요?
예, 예, 그쵸. 초밥은 그냥 이제 찍어 드시면 돼요.
네.
맛있죠?
네.
아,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잠깐 이제 뭐 술 한잔 하시고.
그다음에
이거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아는 소주랑 그런 거랑은 되게 맛이 다르네요.
틀리죠. 이거는 이제 소주가 아니라 사케 종류고 일본 이제 냉사케고 이제 차게 먹는 걸 위주로 하죠. 이제 국내 사케는 이제 지역이 따뜻하기 때문에 데펴서 드시는 게 맛있는 거고, 일본 사케는 이제 찬 지역에 있기 때문에 이제 차게 드시는 게 맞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 가격 대비는 이제 뭐 소주보단 비싸지만은 이제 진짜 일본 정종은 되게 비싸요. 근데 그거에 비해 이거는 저렴하면서 맛있으니까 아마 그 가격적인 부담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도로를 드시고, 초밥은 도로가 최고죠. 살살 녹죠. 네, 지금까지 미나미 일식에서 이제 2인분 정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단 추가할 게 이제 시장 상황에 따라 지금 이 메뉴에서 대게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이제 튀김이나 이제 다른 요리가 나올 수 있다는 거를 강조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이 메뉴의 전체적인 거는 이제 정식이라는 메뉴고, 그 다음에 2인분이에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하다시피 이제 광어, 이제 뭐 흰살 생선, 광어, 도미, 농어, 도로, 그 다음에 전갱이, 그런 종류의 이제 사시미가 나가고, 그 다음에 패류는 전복, 우니, 그 다음에 새조개, 피조개, 문어, 아마에비, 아니면 시장 상황에서 또 다른 종류의 이제 해물이 있으면 그것까지 추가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메뉴에서 이제 특징적인 거는 시장 상황에 따라 대게가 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튀김이나 아니면 새로운 요리가 나갈 수도 있으니까 가성비 대비 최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미나미에 이제 추천하고 싶은 이제 정식 메뉴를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가게의 장점이라고 보면은 가성비 대비 제일 좋다는 거죠. 양도 푸짐하고 뭐 회 질도 좋고, 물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주방장하고 친해지면은 더 좋다는 거. 그거는 진짜 어느 일식집이나 마찬가지지만은 이 가게만의 특색이에요. 그거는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